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일 선물 받은 거 같이 뜯어볼 거예요. 제가 팔월 십삼일 날 생일이었는데 제 친구가 많이 없어가지고 선물이 남들처럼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그냥 한 방에 같이 뜯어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고고! 일단 첫 번째로 제일 큰 택배 뜯어볼게요. 쓰리타임즈 거예요. 짠! 이런 안내서하고 쓰리타임즈 써있는 거하고 투명 스티커? 하고 이거 들어있어요. 이게 뭐지? 아무튼 짠! 이렇게 쓰리타임즈 핑크색 더스트백에 있고 가방이에요. 이렇게 백팩인데 사람들한테 물어봤어. 어떤 가방을 가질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쓰리타임즈 아콘백인가? 그거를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보부상이어가지고 이렇게 주머니까지 있는 버전으로 골랐어요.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앞에 두 개 딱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도 있다. 여기 옆에 이렇게 지퍼. 오야. 지퍼 이렇게 있고 여기는 조이는 건가 봐요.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마음에 든다! 예쁘죠? 만약에 만약에 제가 나중에 돈이 여유가 생긴다면 주머니 없는 버전도 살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또 다른 친구한테 받은 쓰리타임즈. 우와! 짜자잔! 아까 거랑 똑같은 구성 있고 스티커도 똑같네요. 이번엔 두 개야, 두 개. 작은 거부터 깔자면 우와, 너무 귀여워. 어머. 와, 이것도 핑크색 이걸로 돼 있다. 핑크색 주머니. 와! 열쇠 모양 목걸이에요. 이게 평소에 갖고 싶었는데 친구가 갖고 싶은 거 뭐 있냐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이거 말했어요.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이것은 말이죠. 얘도 가방이에요. 근데 얘는 미니백이야, 미니백. 이렇게 풀어보면은 짜잔! 와, 근데 진짜 조그맣다. 미니백인 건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그맣네. 너무 귀엽죠? 이것도 갖고 싶었던 건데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해가지고 바로 그냥 또 말을 해버렸죠? 와, 근데 이거 뭐, 뭐뭐가 들어갈 수 있을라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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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데? <laughs> 다음으로는 얘도 목걸이거든요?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뭐 이거 리본 왜 이렇게 수세미 같냐? 짠! 이거 다 같은 브랜드 건데 배송비 한 방에 하려고 한 곳에서 사달라고 했어요. 짜가랑 파랑색 돌 같은 거랑 열쇠랑 이게 용발톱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짠! 다음은 이거.
짜잔. 아주 포장부터 아주 핑크핑크하네요. 찍찍이야. 이렇게 로즈골드색의 반짝반짝 목걸이. 이거 까볼게요. 근데 이거 텀블러 같은데 왜 이렇게 박스가 클까? 이렇게 큰가 텀블러가? 어, 생각보다 큰데? 텀블러랑 이렇게 가방도 있어요. 종이 가방. 이거 요즘에, 요즘은 아닌가? 조금 지났나? 한창 유행했었잖아요. 갖고 싶었는데 친구가 사줬어요. 빨대 때문에 더 컸던 거구나. 짠! 오, 색깔 너무 예쁜데? 연핑크? 제가 로즈 쿼츠색인가? 그걸로 골랐거든요. 너무 예뻐, 색깔. 연핑크. 와! 제가 좀 헬린이거든요. 헬스장 갈 때도 들고 가고, 어? 독서실 갈 때도 들고 가고, 일할 때도 들고 가고, <laughs> 그럴 것이야. 아무튼 마음에 들어. 다음은 이거 까볼게요. 이게 뭐지? 이것은 말이죠. 리프팅 밴드인데 친구가 갖고 싶은 거 없냐 그래가지고 또 제가 이걸 말했어요. 아, 이번에 받은 거 다 제가 갖고 싶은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트리플 S 분들께서 하시는 걸 봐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었지 뭐야. 이건 뭐야? 와, 이것도 더스트백이 있어? 우와, 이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제가 이거 한번 해보고 몇 달 뒤에 효과 괜찮으면 알려줄게요. 마지막, 마지막 상자 짱큼? 이거는 쿠션입니다. 아니 이게 그 쇼핑을 하다가 여기 무지 여기를 한번 들어갔었는데 쿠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탁 한번 만져봤는데 너무 푹신한 거야. 그래가지고 장바구니에 쏙 담아놨다가 친구가 또 <laughs> 선물 뭐 갖고 싶어 해가지고 어? 나 그럼 이거 할래 해가지고 이거 했어요. 모찌모찌. 아 근데 때 탈까? 때 탈까봐 걱정이긴 한데 이게 뭐지? 내 돈으로 사기에는 조금 뭐랄까 돈지랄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못 샀거든요. 선물로 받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응. 페일 라벤더색 말랑말랑 멀티 쿠션. 이제 저는 선물 다 깠어요. 이제 남은 건 다 음식이나 뭐 기프티콘 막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실물 선물은 끝이에요. 아무튼 선물 준 모든 친구들 고마워요. 아무튼 아무튼 봐줘서 고맙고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이어가지고 오늘은 이 하늘색 셔츠를 입을 거예요. 이렇게 단추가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입어주고 화이트 바지 입었어요. 아니 오늘 뭔가 생일이라서 치마 입고 싶었는데 살쪄서 입을 게 없네. 내년 생일에는 꼭 살 빼서 예쁜 옷 보여줄게요. 이것도 예뻐. 물론 생일룩 같은 느낌은 아니긴 한데 나 오늘 이 하늘색 셔츠를 입고 싶어. 목에는 이렇게 리본 목걸이 하나 해줬어요. 가방은 뭐하지? 오늘의 가방은 마뗑킴 숄더백. 안녕.
뭐 안 시켰는데. 개비싸.
맞아. 근데 맛있어. 우리 갇혔어.
찍고 있는 거야.
네. 꽃피가 유행인가 봐. 흠.